설날 아침입니다. 아, 새해 이제 시작을 하니까 음력이지만 새해를 시작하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오늘도 아침에 새해 벽두부터 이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봅니다. 자, 올해도 더욱 열심히 하는 무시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정말 멋집니다. 황산반 이제 작품 만들기에 돌입한 그런 거고요. 이 번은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소심 남해소라고 그러고요. 자, 사 번은 금계산반으로 발전 중인 금계산반이고요. 자, 오 번은 대대로 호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동련이고요. 칠 번은 용산반이라고 해서 아주 그 유명한 그런 어, 환엽변의 어, 산반이 되겠고요. 자, 칠 번은 어, 저 옥영롱이라고 하죠. 어, 저 옥영롱을 산반중투로 만들어낸 꽃도 두화 산반중투화가 피는 기가 막힌 그런 개체고요. 자, 구 번은 어, 정일품이 되고요. 자, 십 번 아주 화려한 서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새해 아침에 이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은 아주 화려한 어, 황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세촉인데요. 자, 황색 복륜이 아주 잘 들어 있고요. 자, 아주 깊숙이 무늬 한번 보시죠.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깊숙하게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아주 진녹입니다. 바탕색이. 그래서 진녹과 황복륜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고요. 어, 이, 이 뿌리는 뭐 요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탄화된 부분도 있고 하지만 배양에 지장이 없고 이미 세촉이 되어서 나름대로 어, 갖추어가는 도중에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몇 촉만 더 만들어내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좋죠. 자, 이런 어, 멋진 황복륜입니다. 자, 무늬도 아주 깊숙하고 대복륜에다가 어, 이 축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엽새도 아주 좋습니다. 어, 약간 어, 그 빛이 부족한 데서 키워서 약간 웃자란 느낌은 있지만 어, 빛을 짱짱하게 받으면 아주 단단하게 멋지게 에, 작품이 될 그런 복륜의 모습입니다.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 하겠죠. 정말 좋습니다. 자, 이런 복륜 쉽지 않죠. 자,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십 밀리미터, 즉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자, 그런 아, 정말 아름다운 복륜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이 번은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황중투인데요.
자, 아, 아주 예쁘죠? 어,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정말 예쁩니다. 어, 아주 황색이 좋고요. 어, 바깥에 녹도 아주 좋은 그런 상태의 어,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자, 요런 모양이고, 자, 뿌리도 이제 가늘긴 하지만 어, 가닥수는 되고 길이도 어느 정도 충분합니다. 그 키우는 데는 어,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정말 한번 어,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뻐요. 음, 이렇게. 음. 자, 길이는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예쁜 황중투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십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삼 번은 어, 소심 남해소입니다. 물론 어, 이 남해소는요, 어, 정식 명칭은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그래 예명으로 남해소라고 부르는 아주 화형이 멋지고 아주 짙은 녹이 특징인 그런 어, 화, 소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남해소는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남해소에서 복륜이 터진 것도 있고 중투로 터진 것도 있습니다. 그래 복륜으로 터진 것은 복륜 소심이 피고요. 중투로 터진 것은 중투 소심이 피는데, 어, 복륜 소심으로 핀 것은, 어, 복륜이 터져서 복륜 소심으로 핀 것은 이미, 어, 세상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뭐 애명을 백설공주라고 해서, 어, 그렇게 아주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이 문화의, 무늬의 변화를 보여주는 그런 면이 있어서 어, 뭐 아주, 어, 인기가 높은 그런, 어, 남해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 모두 세촉이고요. 어, 요렇게 키는 짝딸막하게 아주 아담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뭐 깨끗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런 형태의 세촉입니다. 음, 길이는 짝딸막하게 아주 그 단단합니다. 잎장은 둘로 여섯 장, 전진촉이 여섯 장, 그리고 맹전진촉은 네 장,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아주, 어, 예쁘장하게 생긴 그런 남해소의 모습입니다. 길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남해소 세촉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남해소 세촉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한번 운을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금계산반입니다. 자, 금계산반인데, 어, 모촉은 굉장히 화려한 금계산반으로, 어, 아주 고가에 팔려 나갔고요. 자, 요 놈은 이제 무늬가 조금 후퇴를 해서 꼭 이렇게 산반 복륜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근데도 무늬가 슬슬 발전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죠. 자, 아주 색상도 황색으로 좋습니다. 자, 요런, 어, 금계산반으로 가는 도중입니다. 아직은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염가로, 어, 드리는 것이고요.
아, 이것이 만약에 좀, 음, 금계 무늬가 확 넓어지면 엄청난 가격을, 어, 하게 되겠지요. 자, 그런, 어, 금계산반이고요. 전진 한 촉인데, 어, 잎장수는 다섯 장하고 짧은 잎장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눈이 왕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잎마가 어떤 무늬를 가지고 나올까요? 저도 억수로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에, 뿌리는, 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가져가셔서 잘 한번 키워서 멋진 금계산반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아주 전진한 촉 아주 좋죠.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금계산반 한촉입니다. 자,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오 번은 대대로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대대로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뭐 복륜으로 간 것도 있고요. 중투로 터진 것도 있고, 자, 호로 간 것도 있고, 금계산반으로 간 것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 형태를 보여주는 그런 대대로인데요. 어, 만약 이게 중투로 터지게 되면, 어, 조금 세상이 좀 시끄러워지는 그런 난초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이게 제가 이제 배양을 위주로 하려고 이제 판매 안 내려고 했는데 또 설날이고 해서 또 한 촉을 어, 드러내 봅니다. 자, 요 대대로는요, 어, 조금 그늘에서 키워져서 키가 웃자라서 굉장히 키가 좀 큰 편입니다. 이제 그런 놈이고, 어, 잎장은 다섯 장이고요. 연식은, 어, 이십삼 년 촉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 촉이 되고, 자, 무늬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대대로 중에서는 상당히 무늬를 잘 먹은 그런 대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륜 말고는 이제 요렇게, 어, 보통 이제 우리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어, 대대로들이 무늬가 그렇게 썩 많지가 않죠. 자, 그런데 요 놈은, 어, 잎장마다 무늬가 요렇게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무늬가 상당히 넓죠. 자, 여기도, 어, 그렇고요. 자, 아주 가능성을 갖고 있는 그런 대대로입니다. 자, 작도 좋고요. 아주 상작이고 약간 움짤한 것만 빼면 정말 에이스급, 어, 대대로라고 볼 수 있는. 자, 무늬도 이렇게 봐도 무늬가 다 느껴지시죠? 이렇게. 음, 자, 이런 모양. 자, 잎장마다 무늬 다 잘 들어 있고요. 자, 지금 그래도 또 그나마, 어, 더 좋은 것은 뭐냐면은 무늬가 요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무늬가 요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데 요 밑에 눈들이 요렇게 있어요. 자, 요게 큰 눈이 하나 있고요.
눈 보이시죠? 또, 어, 요쪽으로 눈들이 좀 집중되어 있는 모습에 요도 하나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어, 작출 작업을 통해서 요 무늬가 좀 안, 조금 나오면 신화를 또 끊어내고 또 이제 그 정식을 시키고 또 정식을 시키고 그러다 보면 이쪽에서 무늬가 빵 하고 터질 가능성도 없잖아 있어 보이는 그런 대대로입니다. 상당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그런 대대로고요. 어, 뿌리는 요런 모양입니다. 자, 뿌리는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뭐 요쪽에도 눈이 물론 있습니다. 근데 요쪽에는 무늬가 조금 약하죠. 이쪽 왼쪽으로는, 자, 오른쪽으로는 무늬가 좀 강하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신화를 받는 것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잎장은 모두 다섯 장입니다. 자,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폭은 일 점 일 센티미터, 십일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대대로의 모습입니다. 가격은 자, 설날이라서 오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만 원에 드립니다. 육 번은 산반두화 동년이 되겠습니다. 자, 산반두화 동년은 어, 옆도 이렇게 황산반이 아주 좋고요. 어, 꽃은 어, 정통두화를 피우죠. 정통두화를 피우면서 산반화를 피우기 때문에 산반두화, 즉 두화로서 어, 이예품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몇 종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 이놈은 확실한 이예품이죠. 산반이고 두화입니다. 자, 그런 산반두화 동년인데요. 자, 요놈은요, 촉수로는 모두, 어, 세 촉이 되겠습니다. 촉수는 모두 세 촉인데, 자, 맹전진촉이 잎장수가 굉장히 많아요. 둘, 넷, 여섯 장이 되고요. 여섯 장 반이 되고, 신화도 아주 굵게 물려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인데, 어, 조금 전진촉에서 이렇게, 예, 잎장이 많이 나왔고요. 자, 무늬도 군데군데 이렇게 황산반이 아주 잘 먹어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 요 좀 잘린 잎들이 요렇게 몇 개가 있어요. 이제 요렇게 이제 배양상의 이제 미스가 있었지 않았나 싶고요. 자, 전진촉은 깨끗한데 무늬가 좀 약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신화가 자라면서 다시 이제 멋진 황산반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꽃과 여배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어, 산반두화 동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뿌리는, 어, 탄화가 곳곳에 되어 있고 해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 소독을 싹 해서 보내드리면, 어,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동년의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그런 동년, 어쨌거나 새촉입니다. 자, 그런 동년 새촉의 가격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만 원입니다.
칠 번은 환엽인데요. 어, 환엽에 원래는 산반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지역에서는 진주 인근에서는 용산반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 이것을 하나 이렇게 구해와 봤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엽성은 보면 정말 좋습니다. 거의 단엽에 가까운 그런 환엽이고요. 두께도 상당합니다. 자, 그런데 어, 요 놈이요, 어, 입장은 어, 둘, 네 장에 다섯 장으로 이렇게 전진에 전진 두 촉이고요. 어, 눈도 건실하게 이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는 깔끔합니다. 이제 요런 상태로 건강 상태는 막 초에이스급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산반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어, 저 기부 부분에 반성은 아주 많이 깔려 있습니다. 어, 이런 상태의 제 용산반이라고 하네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뭐 사진에 나가듯이 저렇게 이제 산반이 터져 나온다는 건데요. 저렇게 되면 어, 수백만 원을 하는 그런 어, 난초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놈은 전진 두 촉에 신화 하나, 뿌리 깔끔하고요. 음, 요 놈은 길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일 센티미터나 됩니다. 자, 그런 멋진, 이 자체로도 정말 멋진 그런 환엽, 단엽에 가까운 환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잎 보이시죠? 엽성. 자, 그래서 이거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그 가격을 많이 주고 제가 사와서, 자, 그래서 가격은 이거 오십만 원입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자, 한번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으네요. 팔 번은 어, 삼반 중투두화를 피우는 옥영롱이죠. 옥영롱. 자, 이름이 어렵습니다. 자, 옥자에다가, 자, 우리가 영롱하다 할 때 그 영롱입니다. 그래서 옥영롱 어, 삼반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꽃도, 어, 두화입니다, 원래. 자, 두화고, 어, 거기에서 삼반 중투화를 먼저 피우니까요. 삼반 중투두화가 되고요. 어, 향기도 솔솔 나는 것이지요. 물론, 어, 교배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런 개체이고요. 어, 요 놈은요, 두 촉입니다. 자, 뒤촉은 이렇게 나이가 좀 있어서 잎끝이 요렇게 마른 것도 있고요. 자, 요 놈도 약간 잎끝이 요렇게 조금, 음, 조금 그 뭐라 그럴까요? 험다리가 요렇게 조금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눈은 아주 굵게 붙어 있고 뿌리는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적응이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요 촉부터는 아주 정상적인 그런, 어, 초세를 보여줄 것 같고 본 모습을 보여주겠죠. 자, 그런, 어, 옥영롱 삼반 중투입니다. 잎도 아주 좋고요. 어, 꽃도 좋고, 음, 두화입니다. 정두화에 예쁜 중투화를 피우고요. 어, 향기도 솔솔 나는 그런 멋진 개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요 놈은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십오 밀리미터, 즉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옥영롱 두 촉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구 번은 어, 정일품 두 촉입니다. 자, 호피반 정일품 두 촉인데요. 자, 정일품은 아주 나올 때 서로 나와서 녹과 황이 동시에 빛을 받으면 어, 들어오는 그런 멋진 개체이지요. 자, 그런 정일품인데, 어, 뭐 하나 나무랄 곳 없는 그런 멋진, 어, 호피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놈 모촉은 정말 화려하고 잎도 넓고 짤막하게 잘 키워졌고요. 자, 전진촉은 약간 웃자란 느낌이 있고, 어, 빛을 못 받았다는 것이 이제 무늬도 약간, 어, 퇴보를 한 그런 느낌이죠. 자, 요렇게 요런 부분들이 햇빛을 많이 받으면 요렇게 노랗게 발색이 되어져야 되는데 약간 발색이 좀 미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건강합니다. 자, 어, 전, 모촉도 잎장이요 여섯 장이고요. 전진촉도 잎장이 여섯 장이고요. 그렇게 해서 눈도 아주 건실하게 이렇게 하나 붙어 있고 뿌리는 이렇게 아주 가닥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건강한 그런 정일품 두 촉에 이렇게 눈이 하나가 생성되고 있는 도중이고요. 정말로, 어, 곧, 어, 올해도 이 촉이 자라면 정말 작품에 가까워지는 그런 정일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정일품의 모습입니다. 자, 뿌리 보시고요. 다시 눈 한번 확인하시고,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전진촉을 재었습니다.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에, 저 모촉은, 어, 폭이 일, 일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정일품 두 촉의 신화 하나, 요 놈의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입니다. 십 번입니다. 마지막이죠. 자, 아주 멋진, 어, 서반입니다. 화려합니다. 음, 뭐, 그 서반 사피 기운도 조금 있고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서반이 잘 녹아 있는 정말 화려한 개체의, 어, 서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건실하고요. 깔끔합니다. 자체로 깨끗하게 이렇게 빠져 있는 두 촉이고요. 어, 모촉에서도 그대로 무늬가 살아 있어서 소멸이, 어, 아주 더딘 그런 품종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지고요. 아주 맑고 깨끗하죠. 자, 멋집니다. 자, 요런 멋진 서반 개체입니다. 어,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정말 화려할 것 같죠. 자, 요런 모습이고요. 자, 어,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 뿌리는 음, 깔끔합니다. 자, 뿌리는 요렇게 생겼고요. 어, 잎도 요렇게 처음에 모촉은 네 장이고요. 어, 전진촉은 다섯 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겹쳐 있죠. 그래서 다섯 장이 되고요.
어, 잎장수도 좋고 금방 탄력받아서 이 끝으로 이렇게 녹들이 다 있어서 절대 타거나 하는 그런, 음, 그 난초는 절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있었어요. 아주 예쁩니다. 어, 실물을 보시면 정말 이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으실 텐데요. 어, 자, 화려하고 이쁘고 그런 멋진 서반입니다. 자, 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설날 아침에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원래 뭐, 어, 을사년이죠. 어, 우리한테 을사년 그러면 상당히 좀 가, 가슴 아픈 해인 것 같습니다. 을사늑약이라고 해서 어, 일본이 우리나라의 주권을, 어, 뺏어갔던 그런 해이기도 하죠. 벌써 그것이 백이십 년이 되었나요? 자, 그렇게 흐른 세월은 흘러가고 또 이제 이제는 우리가 일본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경제력을 갖추기도 했습니다. 요즘 뭐 시국이 어수선해서, 어, 조금 그렇긴 합니다만은, 자, 우리도 이제 세계, 세계 속에 한국이 되어 있고요. 아주, 어, 부강한 나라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 출란하는 사람들도 아주 푸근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 즐기는, 어, 애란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어, 설날, 어, 세뱃돈도 받아야 하나요? 줘야 하나요? <laughs> 하여튼, 어, 멋진, 어, 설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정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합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